조 했죠? 예, 영팔 조 어디서 나왔어요? 훈령, 예, 조표는 이십삼 조, 전입 및 전출자 발생 조치자, 그게 돼 있었잖아. 예. 그래서 여기도 우리 예, 동영상 강의 다 했어요. 자, 일 항부터 사 항까지 있는데 완전히 외워야죠. 일 항은 뭡니까? A 거주지, B 거주지, 전입, 자청. 이 항부터 사 항은 A 거주지, B 직장, 전입, 타청. 자, 이렇게 공부해야 되는데 그 대신 상황으로 공부해야 돼. 여기서 판사에 오늘, 오늘 판사할 시간이 없어. 노량진에 있는 예빈 홍길동이가 부산의 롯데제과 예, 입사했다. 이거 있잖아요. 그러면 노량진에 있는 카스를 롯데제과 예, 보내줘야 된다. 자, 누가 보내줘요? 서울지방병무청. 몇 번 얘기했잖아. 예. 그죠? 예, 그림 그림이 이렇게 되죠? 자, 노량진이니까 거주지 지방병무청장, 롯데제과니까 직장 지병장 부산지방병무청장. 자, 그러면 홍길동이가 롯데제과 입사했다는 것을 최소 인지는 누가 해요? 인지는 어디서 해요? 롯데제과부터 했지. 롯데제과 입사했으니까 롯데제과에서 홍길동이가 우리 전입했다 입사했다 하니까 누구니까? 부산지방병무청 통보해 줄 거 아니야. 그럼 부산지방병무청 누구인데 통보해요? 서울지방병무청 통보해 주고 있잖아. 그 서울지방병무청은 뭡니까? 노량진에 있는 카스를 롯데제과 보내줘야 되잖아. 예. 근데 서울지방병무청이 카스를 뭡니까? 롯데제가 아니고, 예, 어, 여기에 노량진 동대에 보내줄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잖아. 수없이 했어요, 이 내용. 예. 근데 우리 훈령은 잘못돼 있었죠? 아니, 예비군법 잘못돼 있었죠? 자, 어, 거지 중대장, 그러니까 노량진 동대에 돼 있는데 직장장 돼 있어. 예, 이거, 이게 그죠? <clears throat> 직장장이 돼 있잖아. 그때 직장, 원래는 직장장이 아니고 거주지 지역 예비 중대장이야. 예. 근데 시험은 여기서 노량진 동대에 보내줬다 하면 틀려. 직장장 돼 있으니까. 그건 상황이 못 나와. 예. 자, 이거는 잘못됐어요. 예. 그래서 이거는, 어, 왜 그래? 예, 전입 및 전출자 발생이 조치 절차 그 열 개 중에 뺏기다가 엉뚱한 뺏겨놓은 거야. 예, 했잖아요. 국방부가 이런 것도 지금, 어, 사실 문제가 많아요. 예. 자, 이게 법 자체가 엉성한 것 같고 시험 친다는 자체도 문제 있어, 사실. 자, 뭐 그거는 우리가 얘기할 필요 없어요. 자, 이런 내용. 자, 이 내용이 정확히 이해야, 우리 지난번에 했죠. 훈령, 어, 조표는 이십사 조 전입 및 전출자 발생 조치제 열 개 나왔잖아. 열 개 중에 여기는 사항이 있는데 열 개 중에 일 항, 이 항이 있잖아. 일 항 거주지, 그, 그 훈령은 주소지. 예. 그리고 이 항은 뭡니까? 어, 직장 전입. 네. 맞죠? 그 부분. 그, 그 내용입니다. 자, 여기도 중요하고, 그러니까 훈령은 출제될 가능성이 희박하지만은 예비군법은 백 퍼센트 나와요. 예.